나는 벨로스터n이 빠르지 않을까.
요 이십 킬로미터, 오마력, 사십 토크가 충분히 넘어설 수 있다고 봅니다. 코나n이 우세하다.
아.
엔진 오일 싸게 살 땐 무주지포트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목걸이 티비 하고 예, 풀체인지가 아, 이렇게 또 협업을 네, 또 한번 하게 되었는데, 아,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게 뭡니까?
모크리 티비. 아, 저희가 또 오늘 기가 막힌 또 드래그 레이스를 준비하지 않았습니까?
아, 드래그 레이스.
남자들의 이 가슴을 뜨겁게 끌어올리게 만드는.
아, 예.
근데 또 그 차량이
코나 N이랑 벨로스터N DCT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, 어, 벨로스터N DCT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육 점 오 토크에 이백칠십오 마력, 그리고 이게 이백팔십 마력에 사십 토크.
사십 토크.
근데 사실 이게 야, 오 마력하고 사 토크가 뭐 크게 이게 우리가 와닿지는 않아요.
맞아요. 저희가 뭐 기계가 아닌 이상은 딱 피부로 느끼기에는 조금 어려운 수치입니다.
예, 예. 예. 그렇죠. 예, 그래서, 어, 사실 이게 제원상에는 지금 코나 N이 한 영 점 삼 초 정도 빠르게 나와는 있어요.
예, 제로백 공식 기록으로는 이제 기록이
예, 야, 영 점 삼 초인데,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벨로스터N 디씨티를 타고, 어, 이제 목걸이 티비가, 어, 코나n 디씨티를 타는데, 몸무게가 몇이죠?
제가 영 점 일 초 딱 백입니다. 백. 백.
백.
예. 조금 감량해서 한 구십오 정도 돼요.
<laughs> 그럼 제가 팔십 킬로그램 해서, 어, 이제 오 마력과 사 토크 그리고 영 점 삼 초를 이십 킬로그램가 더 붙었기 때문에, 근데 나는 그래도 이게 한 백 킬로그램 정도 가볍고 해서 제원상에는 영 점 삼 초지만 나는 벨로스터n이 빠르지 않을까.
예. 아, 근데 제가 봤을 때 요 이십 킬로미터, 요 오마력, 사십 토크가 충분히 넘어설 수 있다고 봅니다.
네. 예. 네.
예, 여기.
아, 이게 왜냐면 정확한 데이터인 이 측정값은, 어, 제원은 무시 못한다. 예, 예.
거기다가 지금 이 차량에는 경량 단조 휠이 들어가 있어요. 요게 또 기본 차량 다른 휠보다 십오 킬로미터를 감량할 수가 있거든요.
아, 예. 예.
그래서 저는 코나n이 우세하다.
아, 코나 N이 우수하다. 아, 뭐, 사실 뭐, 보시는 분들은 아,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할 거, 우리도 사실 큰 차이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제 스타트 조건은 삼천 알피엠의 launch control을 둘 다 걸어 놓고 이제 스타트를 할 겁니다. 거리상으로 볼 때는 한 이백 정도 될 거예요. 맞죠?
음, 그렇죠.
한 이백 미터 정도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혹시라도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, 어, 타이어는 벤투스 에스 원이 에보가, 에보 쓰리가 있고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죠. 피제로. 예. 예.
피제로 피렐리.
근데 이제 타이어가 사실 뭐 한국 타이어를 제가 뭐 욕하는 건 아니지만 피렐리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?
네네네. 저는 말을 아끼겠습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
현대에서 이제 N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이 두 대가 나왔기 때문에, 아, 이걸로 한번 저희가 정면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
네, 저는 또 벨로스터 N컵에 또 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벨로스터n의 자존심, 어, 이걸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저 먹구리티비, 아우, 저 일단 몸무게가 이십이 더 나가기 때문에 오마력은 이길 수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한번 기대를 갖고, 네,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브레이크 D 사용. 자, 엑셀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와, 와,
야! 간다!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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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!
와,
이겼다! 이겼다! 이겼다!
와,
<laughs> 봤지?
와, 와,
봤지? 봤지? 양상국 아무것도 아닙니다. 양상국 그는 아무것도 아니었다.
와, 씨.
어, 탄 냄새. 양상국 그는 아무것도 아니었다.
와, 이게 느리네, 약간.
아, 여러분, 아, 저희 그 팀 에이치엠씨 레이싱팀 벨로스 N컵 지금 스프린터에 나가고 있는 양상국 선수, 현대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에서 인스트럭터까지 하고 계시는 양상국 선수에게 제가, 제가 먹구리티비의 갓기남이 이 코나n으로 드래그 레이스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. 물론 서킷에 들어가서 뭐 코너링 같은 거 하고 막 차량 밸런스 하중 이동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들을 다 조절을 하면서 어, 차량을 컨트롤하면서 이렇게 레이싱을 펼쳤다면 저한테는 가능성이 아주 적었다고 볼 수 있는데, 일단은 이 드래그 레이스에서는 제가 양상국 선수를 무참히, 아주 처참히, 아주 처참하게 제가 이겼다는 거.
아, 여러분들, 코나n 디씨티가 나는 거의 비슷하게 갈 줄 알았는데 조금은 제법 차이는 났어. 어, 가면서도 와, 확실히 내가 늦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 예. 야, 오마력과 사토크를 크게 생각을 안 했는데, 야, 생각보다는 어, 빨랐습니다. 생각보다는. 네. 어, 아, 아, 생각보다 건방져졌네요.
아, 아까랑 좀 사뭇 다르네요.
아, 예. 아, 근데 나는 사실, 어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단 더 차이가 났어.
아, 그러니까요. 어, 저도 사실 이긴다고는 했지만 이렇게 막 확신이 있지는 않았어요.
예, 예, 예.
제가 좀 몸무게가 나가다 보니까.
음, 예, 예, 예.
어, 근데 어, 꽤 많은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.
야, 사실 우리가 시작 전에 오마력과 그 사토크에 대해서 물론 이제 터빈이 조금 더 뭐 커지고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, 그거를 난 사실 별 차이라고 아니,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생각보다 그 차이가 그래도 있긴 있었다.
아, 있었다.
예, 그리고 이게 무게가 더 나가는 걸로 아는데, 그리고 이 놈도 더 나가는데, <laughs> 야, 근데 이 마력과 토크가 그 미세한 차이인데도 아, 좀 더 있었던 거.
네네네. <laughs>
근데 내가 혹시라도 스타트가 늦었나?
그리고
그거에 대한 조금 의문인데, 나는 근데 맞았던 것 같은데?
아, 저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.
먼저 출발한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
영상을 봐야 알 것 같은데?
아, 영상 아니, 아니. 근데 먼저 출발하진 않은 것 같고, 먼저 출발했다고 해도 그 정도 차이면은 어쨌든 이긴 거야, 내가.
어, 음, 어. 어, 예. 자, 아무튼, 예, 아, 이 코나 N과 벨로스터N 디씨티로, 예, <laughs> 네, 이렇게 찍어봤는데, 아, 소형 에스브이에 정말 재밌는 차가 나오지 않았나, 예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또 목걸이티비랑 이렇게 또 재미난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예, 여러분들 목걸이티비, 예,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또 목걸이티비 보시는 분들은 풀체인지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여러분들 사랑해요.
사랑해요.
<laughs> 아, 수고했습니다. 아, 아.
너무 자기적인 거 아닙니까? <laughs>
엔진 오일 싸게 살 땐 무주지포트.